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이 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삼 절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사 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기쁘게 여기라. 우리가 시험 당할 때에 기뻐하는 사람이 있나요? 거의 없죠. 하나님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 가운데 그게 안에 시험도 들어있어요. 시험을 기쁘게 하라, 여겨라. 오늘 본문 말씀에 여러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코로나라는 시험이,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수많은 시험을 가지고 시험 가지고 시험 받고 또 시험을 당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죄 때문에 시험 당하고 그 죄로 인해서 육체가 아프기도 하고 사고가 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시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시험들을 기쁘게 여기라는 것은 우리가 만약에 시험이 왔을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시험이 왔을 때에 화내고 성질내고 짜증 부리고 고집 부리고 자존심 세우고 온갖 죄를 짓는다면 우리는 시험에 빠진 것이 시험에 더 들어요. 시험 속에 완전히 시험이 더 들어가지고 거기서 아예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로 돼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살 때에 내게 시험이 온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을 주시려고, 내게 내 믿음이 자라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시험이 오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내게 이런 시험이 올까? 그냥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원망하고 원통해하고 남 탓하고 정말 우리가 그렇게 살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이 시험을 기쁘게 여겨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볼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삼 절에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그랬어요. 시험이라는 게 바로 시련, 시련. 고난, 시련, 아픔, 고통, 슬픔 이런 것들이 믿음의 시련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시련. 믿음이 자라게 하기 위해, 우리의 믿음이 더 커지게 하기 위해 시련이 곧 시험이라는 거예요. 고난이라는 겁니다. 이 믿음의 시련이 뭘 만들어내요? 인내를 만들어낸다. 삼 절에 그랬잖아요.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인내를, 인내를 시련의, 믿음의 시련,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만들어낸대요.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인내할 줄 알아야 돼요. 인내란 말이 무슨 말이요? 기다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기다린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 놓고 내가 바라는 것이 있어서 내가 시험 들었을 때에 이것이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해결이 더디 올 때도 있어요. 빨리 해결되면 좋겠는데 해결이 더디 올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뭐요? 기도하여, 기도하여 인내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기도하고 기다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해결이 될 때까지 기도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시험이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 때에 내 믿음의 시련이, 시험이 인내를 만들어낸대요. 인내를 만들어낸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다음에 시련이 와도 내가 어, 이런 말이 있죠. 기초가 튼튼해야, 기초가 튼튼해야 넘어지지 않는다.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기초가 뭘까요? 기초가 뭐예요? 기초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이 반석이요. 예수가 반석이라 이 말입니다. 예수가 반석인 성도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시련이 올 때, 시험이 올 때 잘 넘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이 아니라 모래 위에, 흙 위에 집을 지으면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태풍이 불면 집을 튼튼하게 짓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넘어져 버려요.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집을 지을 때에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 물론 집 짓는 재료도 여러 가지겠죠. 나무로 짓는 집이냐, 흙벽이냐, 벽돌집이냐, 돌담이냐, 어떤 어, 철근으로 정말 여러 가지 배합에, 배합해서 튼튼하게 짓는 집이냐 따라서 다르겠죠. 하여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기초를 단단히 세워야 돼요. 그 반석이 기초예요, 기초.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석 위에 내 믿음의 집을 세워갈 때에, 이 집을 세워갈 때는 시련이라는 시험이 다가와요. 믿음의 시련, 시험이 올, 시험이 옵니다. 이 시험이 올 때에 쓰러지면, 다시 무너지면 세우기가 힘드니까 반석 위에 믿음의 집을 시련이 올 때에 태, 때로는 태풍이 오고 때로는 비가 많이 오고 해도 반석 위에 꿋꿋이 잘 세우면 넘어지지 않을 만큼 시험이 올 때에 우리가 이기면 넘어지지 않는, 우리가 시험 받는다는 것은요, 넘어졌을 수도 있겠죠. 그래, 하지만 반석 위에 있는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 이 말이야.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지붕은 날아갈 수는 있어요. 지붕은 물론 돌로 지은 집, 뭐 쉽게 콘크리트로 지은 집은 안 날아가겠지만 일반 나무로 얹기고 얹이고 뭐 철판으로 했을지라도 뭐 그런 거 다 날아가겠지만 반석 위에 지어진 튼튼한 집은요 잘 안 날아가요. 진짜 지진이 와도 잘 무너지지 않아요. 바위가 터지지 않는 이상, 갈라지지 않는 이상 잘 무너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것처럼 예수라는 반석 위에 우리의 믿음의 집을 잘 건축하면 시련이 올 때에, 시련이 올 때에 넘어지지 않는다. 인내가 인내를 만들어낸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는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신앙생활이 필요합니다. 인내를 만들어낸다 해서 인내. 그러면 인내라는 게 아까 뭐라고 했어요? 오래 참다 이 말이에요. 오래 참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천국을 향해서 나아간다는 말이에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해서 천국까지 가야 돼요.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인내라는 것은 포기하지 않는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내 믿음이 인내가 온전하고, 그래서 구비했다고 그랬죠. 인내를 구비하고. 그래서 우리가 사 절의 말씀 다시 한번 보면요. 우리가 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구비한단 말이 무슨 말인가요? 준비했다 이 말이야. 우리가 무엇인가를 준비했다 이 말이야. 예비했다 이 말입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내 믿음이 자랐다는 거예요. 인내를 통해서 내 믿음이 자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전히 구비하여, 인내로 구비하여 온전한 삶, 믿음의 삶을 살아라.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시험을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사람은 인내를 만들어낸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내 인내를 만들어내는 사람만이 내 믿음의 집이 자라요. 내 믿음의 집을 지을 수 있어요. 내 믿음을 집을 어, 어디에 세워요? 저 천국에 세워, 천국에. 처소에 내 믿음의 집을 짓는 겁니다. 그러면 내 믿음의 집을 어떻게 세워요? 시험이 와도 넘어지지 않는 집. 예수 그리스도는 반석 위에 지은 집. 내 신앙생활을 통해서 시험이 와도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사람, 시험이 들지 않게 하기 위해 기도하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죄가 있을 때 회개하는 사람, 이런 사람만이 천국에 내 집을 짓는 겁니다. 믿음의 집을 짓는 거예요. 결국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하신다겠어요. 시험이 왔을 때에 내가 이 믿음으로 이겨갔을 때에, 시련을 이겼을 때에, 인내로 이겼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행위와 행실대로 보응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성도들이 이 땅에 살 때에 온전한 신앙생활, 인내로 온전히 이루시기를, 시험이 와도 기쁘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이 자라시기를, 믿음으로 성공하시기를, 믿음의 집을 지어, 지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